이거 스케줄이 언제였지? 아, 네, 여보세요? 아, 네, 저희 회장님 스케줄이 2시에 있으셔서 대표님이랑 식사하는 자리를 조금 일찍 파하셔야 될 것 같거든요. 아, 진짜요? 네네. 아, 지금은 이동이 조금 어려우시고요. 어차피 내일 약속이다 보니까, 그것만 체크해 놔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서류 파일도 다시 보내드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아, 네, 안녕하세요. 네, 탑모델 에이전시죠? 아, 저희 그 이번에 스타킹 촬영할 외국인 모델 두 명 섭외했잖아요. 아, 네네네. 근데 저희 시간이랑 일정을 다시 한번 잡아야 될 것 같아서 그 두 명 모델, 그 러시아 모델 두 분으로 하기로 했잖아요. 네. 언제쯤 시간 가능한지 저한테 한번 정리 좀 해서 톡으로 보내주시겠어요? 아, 네, 여보세요? 네, 우가네죠? 네네. 저희 내일 예약을 좀 하려고 하는데요. 아, 네네네. 시간은 저녁 7시일 것 같고, 인원은 2명이요. 아, 그리고 따로 그 프라이빗 룸으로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? 오픈된 공간 좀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라서. 아, 네네네네. 아, 저희 제 목소리 기억하시는구나. 네네. 저희 자주 가죠. 회장님이 이번에 좀, 네. 어, 아. 아, 네, 회장님. 아, 저요. 저 잠깐 지금, 네, 테라스에 있어요. 옥상 테라스의 휴게실에서. 아유, 아유, 농땡이라뇨. 아니죠. 지금 계속 회장님 업무 보고 있었어요. 아, 네, 알겠습니다. 금방 내려가겠습니다. 네.